안녕하세요. 부처님 만나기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사찰은 서울특별시 종로구 구기동 북한산에 위치한 승가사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직할교구 본사인 조계사의 말사입니다. 북한산 비봉 동쪽 능선에 자리 잡은 승가사는 경덕왕 십오 년에 낭적사의 승려 수태가 창건하고 당나라 고종 때 천복사에서 대중을 교화하면서 생불로 지칭되었던 서역의 승려 승가를 기리는 뜻에서 승가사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그 뒤 천이십사 년에 지광과 성원이 중창한 것을 시작으로 여러 차례의 중수를 거쳤으나 육이오 전쟁 당시 소실된 것을 천구백오십칠 년에 비구니 도명이 중창하여 대웅전과 영산전, 약사전 등의 당우를 갖추었습니다. 그 뒤를 이어 비구니 상륜이 불사를 계속하여 현재는 산신각, 향로각 등 더 많은 당우들이 좁고 가파른 지형을 이용하여 알맞게 배열되어 있습니다. 절의 뒤편 비봉에는 진흥왕 순수비가 있었는데 국립중앙박물관으로 옮겨졌고 그 자리에는 유지비가 세워져 있다고도 합니다. 승가사는 가파른 산길을 한참 걸어올라야 만날 수 있지만 공영주차장 옆 작은 초소 앞에서 매시 정각에 출발하는 승가사 셔틀버스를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일주문입니다. 청운교라는 백팔 계단을 오르니 민족 통일호국 구층 보탑이 보입니다. 이 탑은 천삼백 년간 내려온 호국기도 도량의 맥을 후세에 길이 남기기 위해 세워진 것이라고 하며 석탑 안에는 부처님 진신사리 등을 봉안하였습니다.
종각입니다. 고요하고 정갈한 승가사 대웅전입니다. 산신각입니다. 사찰 곳곳에서 청정 비구니 도량다운 기품이 느껴집니다. 명부전입니다.
약사전입니다. 보물 제천호로 지정된 석조 승가대사 좌상입니다. 이 승가대사 좌상은 고려 중기에 유행한 승가대사 신앙을 알려주는 거의 유일한 예로 정확한 제작 연대를 알 수 있는 중요한 문화재입니다. 또한 이 석굴의 약수는 효험이 있다고 알려져서 약사여래의 영험과 함께 이 장소는 정말 유명한 기도처입니다. 다시 계단을 오르면 보물 제이백십오 호로 지정된 북한산 구기리 마애석가여래좌상을 친견할 수 있습니다. 승가사 위쪽에 자리 잡은 화강암 바위에 오 미터 크기의 석가여래좌상을 새긴 것으로 자비로운 미소와 당당한 손모양 등이 고려시대 석불이 지닌 아름다움과 불격을 잘 나타내줍니다. 불상 머리에 얹혀진 팔각형의 청계석이 무척이나 또렷하게 보입니다. 나라에 큰 난리나 재해가 있을 때 왕이 친히 이 마애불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국가의 안녕을 기원하였고, 조선 초에는 함허스님이 이곳에서 득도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조선 후기에는 성월스님이 득도하는 등 수많은 고승들이 배출된 신통한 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승가사 마애불을 뵙고 다시 계단을 내려가는 길에 연꽃 모양 지붕이 인상적인 향로각으로 향합니다. 향로각 안쪽 유리창으로 보면 계단 위 마애불이 한 번에 보입니다. 향로각 옆 신기한 모양새를 하고 있는 나무입니다. 승가사는 도심 속 사찰이 갖는 편안한 접근성보다는 수행과 기도처로서의 격을 더 중시하는 도량입니다. 하늘과 가까운 승가사에 머무르면 저 밑 나의 세상사를 잠시 잊고 오롯이 부처님과 대면하는 소중한 시간도 가져볼 수 있습니다.